20년이 지났잖아요. 20년이 지나서 이렇게 돌이켜 봤을 때는 나는 이혼 안 할 것 같아. 이거 잘못됐어요. 나 용서할 수 있다로 가야 돼요.
오, 진짜?
왜냐하면 정말 훌륭한 아빠고 한때 잘했다면 나는 내 아이를 위해서 나 하나 그냥 희생할 거예요. 그리고 내 마음은 이 남자한테 떠나갔겠죠. 마음은 아프겠죠. 그러나 대다수의 내 주변에 아는 대다수의 여성분들이 남자가 바람펴서 가슴 아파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근데 그들은 다 참고 살아요. 네. 아니 근데 선생님, 제 친구는 어느 나라를 갔는데 너 여기 가가지고 뭐 좀 배워라 그랬어요, 남편한테.
그거를 용서하네 마네 그거는 예.
근데 이 남자는 얘를 너무 사랑했어요. 근데 6개월 후에 왔어요. 근데 남자가 이상한 거야. 그래서 가봤더니 그 식당 주인 여자, 자기보다 나이 많은 여자랑 바람이 난 거예요. 그래서 얘가 그랬대요. 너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나는 너를 위해서 그 나라에 가서 뭐를 알아보러 갔는데 너 어떻게 나보다 나이도 많고 저런 여자랑 그럴 수가 있어. 그랬더니 그 남자가 뭐라 그랬냐면 나 있잖아. 얘는 날 존중해줬어. 그리고 나 이 여자랑 이별 여행 갔다 올게 해서 이 여자를 데리고 얘 앞에서 간 거예요. 그래서 얘가 그랬어. 우리 남편은 저럴 리가 없다 해서 마약 전담반에 전화를 했어. 내 남편이 마약을 한 것 같다. 그랬더니 마약 전담반을 꾸린대.
<laughs>
꾸린대 그거를 특수로 갔대요. 그랬더니 당신 남편은 마약이 아니다. 바람이다. 근데 이 남자가 근데 이건 아니 그치?
아, 조사를 했구나.
당신 남편은 마약이 아니다.
이걸 쫓아가서 조사를 했어.
이거는 바람이다 그랬는데 얘가 왜냐하면 이 남자가 자기를 너무 사랑해서 결혼했기 때문에 이걸 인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여자를 데리고 간 거야.
믿을 수가 없는 거지.
나이도 많이 먹은 여자를. 근데 이 여자랑 왔어요. 얘는 이혼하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자기 남편이 이 여자 손목을 끌고 갈 때 그 뒷모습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데 애가 이상 반응이 오는 거야.
잊을 수가 없.
말을 더듬고 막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했냐면은 이혼 안 했어.
어머, 누구 좋으라고.
안 했어요. 그리고 그 여자 얼굴을
아니, 그런 사람들 많아. 누구 좋으라고.
텔레비 위에 있잖아요. 거기다 이렇게 붙여놨어. 네가 좋아했으니까 매일 보라고.
어?
그러니까 그 남자가 그걸 뗐대요. 그래서 지금도 걔는 뭐라 그러냐면은 용서할 수 없대요. 지금 그게 20년이 지난 얘기예요.
그러니까.
난 용서할 수 없고, 아니 떴고 용서할 수 없고 저거 그 마음을 늘 갖고 사는 거야.
20년째 붙어 있어요, 사진이?
그러나 얘는 불행이지만 어쩔 수 없이 이 애가 너무 이상해지기 때문에 산 거야.
그건 용서는 선택이 아니에요. 대개 용서한다 그래서 그냥 봐주는 거지. 법적으로 봐주는 거고 이혼 도장 안 찍는 거지. 그건 용서가 아니거든요. 용서는 마음속으로 그냥 let go 할 수 있는 능력인데 그게 남아있으면 40년 전, 50년 전에 바람폈던 그 할아버지 지금도 생각만 나면 요양원에 누워있는 남편 쫓아가서 때리고 오는 할머니들이 있거든요.
아주 풀리지 않아서.
그거의 울분이에요, 울분. 울분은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럼요.
그거 남아있는 이상은 그건 용서가 아니에요.
아니 그다음에 자식을 생각해서 이혼하지 말라 그러는데요.
아이가 맞아. 맞아. 아이가 없으면 이혼할 수 있어요.
예.
근데 아이가 있으면 내가 안고 가는 상처보다 이혼했을 때 아이들이 받는 상처가 더 크기 때문에 용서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어느 정도까지는 애 클 때까지 기다려야죠. 근데 애 크고 나서 계속 아이들 때문에였다 그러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아니, 아이들이 크고 나면 이제 헤어져야죠.
그건 아이들이 핑계예요.
아니 근데 이제 다른 바람도 나름이지만 제일 부인으로서 남편도 마찬가지고 배우자에게 제일 나쁜 건 내가 기만당하고 있다는 느낌이에요.
근데 이제 저는
내가 기만당하고 있다는 느낌이 이건데 승진해서 자격증을 땄어. 어디 가서 거래를 성사시켰어. 차라리 거래처 사람이랑 바람폈다 오케이. 내 한 몸 희생해서 했어. 근데 이것도 상사 그런 상사가 없는데.
아니, 그러니까 제가 왜 저기서 용서할 수 있다 해다 저걸 답을 했냐 그러면 저기다가 회사 상사와 바람 피운 아내라고 했을 때 나는 용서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입장 바꿔서 첫째 얘기하는 거예요. 예. 저는 요 대목에서 먼저 우리가 사건의 전제 조건에서 연락했던 그 여자친구는 다시 안 만나는 게 좋을 거예요.
그치.
나는 그 사람이 제일 나쁘다는 거예요.
진짜 나쁜 거지.
예. 그거는 고발의 대상이 되는 건 아니에요. 일단 그 친구가 제주도에서 본 현장을 그렇게 시시콜콜 얘기 안 했으면 다른 문제로 살지 어떨지 모르겠는데 도대체 그거를 자기 친구한테 전화를 해서 연락을 하는 그 여성의 마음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이 상황에서 그걸 알려준 여자친구에 대해서 공격을 하는 건 다분히 물타기고. 일단 저라면 천년을 만년을 다시 태어나도 저런 남자하고는 안 살아요.
아니요, 그거는
왜냐하면 내가 직장에 보낼 때는 네 능력과 만년 가정해도 좋아. 그런데 그 여자 상사한테 어쩌고저쩌고 승진을 하고 바란다고? 내가 내 수집하라고 보냈어요, 회사에? 상사 비유 맞춰서 승진이나 하려는 쪼렙이었다고 생각하는 순간 그건 용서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답답하다.
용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저거는.
승진은 핑계라니까.
차라리 좋아서 그랬다. 좋아서.
이거 사람
용서하면 안 되는 그 이유를 실사례를 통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사례가 또
용서하면 안 된다.
그 저희 선배인데 목회자 자녀분이세요. 두 분이 이제 그 형수님하고 그러니까 목사 자제분이니까 얼마나 곱게 자라고 또 가문의 또 영광이자 자랑 아니겠습니까? 그런 분끼리 결혼했는데 이 형수님이 채팅을 하다가 어떻게 제비를 만나게 된 거예요. 근데 이 형님이 주유소를 했거든요. 주유소를 했는데 주유소하면 또 현금도 많이 오가고 또 이러잖아요. 형수님이 이거를 또 경제적인 걸 또 이렇게 또 관리하고 있었어요. 제비 만나서 돈 뺏기고 다 주고 올인했는데 바람이 났습니다. 근데 이 선배님이 한 번은 용서를 해줬어요. 한 번 용서를 해주겠다. 근데 들어왔는데 불과 3개월도 안 돼서 또 바람나서 나가버렸어요. 근데 이 형님이 또 너무 힘들고 그러니까 한 번 더 용서를 해줬어요. 근데 두 번이나 바람 펴서 또 나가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선배님이 술, 담배도 안 하시는 분인데 너무 방황을 하니까 막 한 6개월간을 막 진짜 폐인같이 살았어요. 막 술, 담배 막 하면서 살다가 결국은 이제 이혼하고 이제 새장가 가서 새로운 삶으로 정말 진짜 성직자 같은 그런 생활을 하고 계시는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을 거는 뭐냐면 한 번 바람난 사람은요. 100%가 아니라 10,000% 또 바람나요. 이건 진리예요.
근데 이거 진짜 지금 용서한다 안 한다 해서 용서한다 쪽으로 하셨으면 그걸 한 번도 들먹이지 않고 평생 하실 수 있어요?
없죠. 아, 들먹여.
그래야 하는 거지만.
아, 난 들먹여.
아니 제가 약간 얘기했잖아요. 저 자리에 아내가 들어갔을 때 내가 용서한다는 얘기를 내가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용서를 하면 그런 정도 울분이 있으면 내 삶이 불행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캄 다운하고 덮고 뭐 재범이 일어나지 않는 한 다시 얘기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제가
만일에 친구분 같으면 이혼하는 게 답이죠.
그게 될까?
제가 보기에는 한 원장님 이렇게 용서했다고 하고서 방송 나서 이래서 내가 용서했다는 얘기 앞으로 50번은 더 하실 거거든요, 방송에서.
애를 정신과를 데려가는 게 낫죠.
그건 용서가 아니야.
진짜 제 남편이 실수를 저지른 적이 있어요. 어떤 일인지 구체적 말씀 못 드리겠지만 용서했어요. 근데 용서를 한 건 법에도 일사부재리 원칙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끝난 일이에요. 근데 내가 용서를 하고 다시 입에 안 꺼내주는 건 내가 마음이 넓어서가 아니라 제 자존심 때문이에요. 아니면 제가 지옥을 만드는 거거든요. 제가 지옥을 만들고 싶지가 않아서.
근데 그렇게 지옥이 만들고 싶지 않다, 만든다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냥 떠오르게 되는 건데 제가 생각할 때 인간의 감정을 제어할 수 없을 만큼 나를 분노하게 하는 일 중에 하나가 배우자의 외도예요.
네. 근데 그만큼 성숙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는 정말 누구나 배운 거 필요 없고 나이 필요 없어요. 누구나 다 이제 흥분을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외도가 발각이 됐다. 그럼 저는 장담을 하건대 절대 어제의 부부는 못 돌아가요. 절대로 과거의 부분은 못 돌아가기 때문에 이 상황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생각을 해서 이제 처신만 남은 거예요. 이혼한다고 깔끔히 이혼하면 돼요. 근데 이혼 안 한다고 하면 내 속이 썩어 문드러 죽어도 그걸 입 밖으로 내면 안 되고 얘기 안 하면 안 되고 내가 참아야 되고 아무도 위로해주지 않아요. 남편, 특히 남자들이 외도를 하면 한 달이면 잊어요. 자기가 외도했다라는 걸. 그래서 한 달 뒤에 아내가 당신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면 남자들의 100% 반응은 그거예요. 당신은 언제적 얘기를 지금 또 해? 언제적 얘기를?
일주일이나 됐잖아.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여자들의 분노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서 그 부분과 관련해서 내가 살 것인가 말 것인가로 해야 되지 죽을 때까지 용서가 안 돼요. 그래서 70 먹은 이제 할머니분들이 오셔서 상담을 하실 때 남편이 신혼 때부터 바람피고 어쩌고저쩌고 어쩌고 했는데 근데 왜 오셨어요 어머니? 그러면 또 펴! 그래서 내가 그러면 그동안은 그게 잊혀져서 사셨어요? 그러면 잊혀지진 않아. 다 가슴에 쌓였는데 그냥 어찌저찌 사라졌어. 근데 좀 희석은 돼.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절대로 못 잊는데요.
용서한다 그럴 때 용서하는 게 그 남편, 그 부인 배우자가 아니에요. 내 마음 속에 있는 화를 누그러뜨리고 그 사람에 대한 집착을 조금 버리는
맞아요.
그렇죠.
거지. 그래서 여기서 용서라는 거를 하려면 본인이 마음을 내려놓고 저 인간이 똑같은 짓을 또 해도 내가 그 상처 안 입고 그냥 받아줄 자신이 생겼을 때 하는 게 용서예요. 그렇지 않을 때 하라는 거는 그건 그냥 용서를 가장한 계약인 거지, 계약.
사실 부부 사이에 비는 것만큼 약발이 좋은 게 없어요. 정말 빌어야 돼, 진심으로. 그래서 용서는 상대방이 하는 거기 때문에 그만해, 이제 그만 됐어 할 때까지 빌어야 되는데 한번 무릎 딱 일어서 됐지? 이러니까 용서를 못 받는 거예요. 그렇게 빌고 빌고 빌면 교도소까지는 안 보내요. 안 빌으니까 보내주는 게 이게 안 비니까.
제가 보니까 이게 상습적으로 그렇게 한다 그러면은 방법이 없어요. 그때는 그냥 내버려 두고 그런 남자를 통해서 도를 닦는 거예요. 도를 닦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해서 더 위대해질 수 있어요.
헤어지지 않고 도를
더 위대해질 프로페셔널은 아주 부인도 모르게 깜쪽같이 늙도록 잘 살아요.
수 있어요.
아마추어들이 딱 잘못 걸려가지고 변호사 앞에 가고 그런 것 같은데 그 아마추어들은 용서 좀 해줘야 됩니다.
계속 아마추어를 옹호하시고.
묻어서 얘기하자면 제가 정말 아는 지인이 정말 오래 살으셨죠. 그런데 정말 제주도에서 딱 맞닥뜨린 거예요. 남편이 다른 여자랑 있는 거예요.
어머, 직접?
직접. 직접. 이건 실화인데 남편하고 딱 있는 걸 여자랑 딱 봤는데 남편이 과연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다르잖아요.
다르죠.
어떨까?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남편이
그러니까 본취한테.
그러니까 이 여자의 마음이 지금 아까는 나도 조금 이해가 안 되는데 그냥 그 남편이 그 여자랑 그냥 떠났어요. 갔어요.
그럼
이 부인이 여기 있는데 그 남편이 어떻게 지금 나한테 오느냐 안 오느냐를 보고 있잖아.
그럼 이혼해.
와서 나 저 여자 나 생판 모르는 여자 고 차라리 거짓말을 하더라도 나 저 여자랑 모르는 여자 저 여자 왜 내 옆에 있지? 말이라도 정말 헛웃음이 날 정도로 거짓말을 하는 게 차라리 귀여워요. 이렇게 해주면 다른데 그 여자하고 딱 매몰차게 애인하고 갔을 때 그때는 이혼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이혼해야지. 그 말이 맞아요. 딱 보면 남자 되게 고민해요. 그 짧은 순간에.
순간에.
가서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나? 미안하다고 그래야 되나? 그 남자한테 많은 생각을 해요. 진짜 남자는 그 짧은 시간에. 그 짧은 시간에 결정해요, 남자는.
이거 경험.
경험이 있는 거잖아요.
너무 생생해.
홍림 씨, 머리도 나쁜데 생각 좀 하지 마.
아니, 이 부분은요, 너무 많은 생각을 해요. 왜? 막 사랑보다는 그냥 남자의 그런 게 있잖아요. 그냥 짧은 그런, 그러면 여보, 여기 웬일이야? 여보, 있잖아. 저 스토커한테.
스토커?
그러니까 여보, 모른 척해.
스토커,
지금 내가 해결할 거니까 여보, 오해하지 마. 그러니까 여보,
그걸 믿어줘?
좋아하네.
여보, 그만해!
금방 해결하고.
그러지. 여보, 그만해! 그러지.
상황을 더 악화시킨 거 아니에요?
아니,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아니, 봤으니까.
자기 죄를 정말 인정하고 사죄하고 용서를 구해서 그게 정말 진심으로 보인다고 하면 묻어둘 수 있어요. 근데 합리화에, 변명에, 그냥 되게 쉽게 또 구렁이 담 넘어가듯 넘어가려고 하는 그런 태도 때문에 묻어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치. 순간을 모면하려고만.
네, 그래서 저도 방송을 나오기까지 묻어두고 있다가 아, 안 되겠다. 정말 이렇게 방송이 나가고 나서 정신 차리고 반성이라도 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진짜 예, 나오게 됐거든요.
자, 두 번째 사연입니다. 이 제목이 남편의 바람 사실을 안 시댁 식구들 반응에 충격받았어요.
일남 일녀를 둔 결혼 10년 차 가정주부입니다. 저희 남편이 얼마 전 바람을 피워 바로 사실을 시댁에 알렸습니다.
안 돼.
그날 저녁 시어머니가 달려오셔서 저에게 무릎을 꿇고 우리 아들 한 번만 봐주라, 미안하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시아버지와 시누이까지 찾아와 용서해달라고 빌어서 제가 참기로 했는데 얼마 전 남편의 휴대폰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를 빼고 만든 가족 채팅방에서 이야기하는 내용을 보게 됐는데 시아버지는 바람 피우더라도 안 걸렸어야지 이놈아! 이게 뭔 꼴이냐!
어르신들 맞지.
그 말은 맞죠.
맞아, 어르신들.
시누이는 혹시 이혼하자고 하면 아이는 엄마한테 보내. 그래야 또 재혼할 수 있지. 시어머니는 세상에 널린 게 여잔데 그런 거로 기죽지 말아라 내 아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제 앞에서는 미안하다 사과하시고 뒤로는 이런 생각을 하고 계셨다니 너무 황당하고 정신을 못 차리겠습니다. 시댁에 괜히 알렸다는 생각까지 드는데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나요?
자, 일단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부부간의 갈등은 부부끼리 풀어야 한다.
아니다. 뭐 우리 또 다른 가족들이 있으니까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할 때가 분명히 있다. 자, 둘 중에 자, 선택해 주세요.
얘기가 나오기. 어이구야.
부부끼리만 풀어야 한다가.
어머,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다는 감독님과 나도야 씨인데 감독님은 다른 사람이 누구?
8분.
아니, 자주 불화가 있는데 결정적인 불화가 아닐 때는 친구나 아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가운데 껴서 얘기하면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아, 분위기가.
네, 저는 좀 심각해가지고 냉전이 굉장히 오래 갔었는데 내가 못 참아서 아내도 잘 아는 목사님을 모셔다가 서로 다 털어놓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그게 굉장히 도움이 됐어요. 그래서 현명한 사람을 데려다 놓고 이게 중재가 되면은 좋은데 시댁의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네.
시댁은 다 자기 새끼 중심이니까 그거는 뭐 역효과죠.
네. 네.
그거는 전문가의 종교인이 목사님은 전문가잖아요. 뭐 저나 신 변호사님만큼 도움이 될 뿐이죠. 근데 사실은 시댁에 저렇게 편지를 보내서 알게 된 건 하나밖에 없잖아요. 누가 내 편이고 누가 내 편이 아닌지. 저 부인은 얼마나 배신감 느끼겠어요. 십몇 년, 20년 살은 시댁 식구가 결국은 내 편이 아무도 없다는 거잖아요.
아니지.
저러면 둘이서 얘기를 하고 풀었어야지 저 시점까지 왔으면 이제 갈라서냐 마냐 결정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둘이 얘기를 시작을 해라. 둘이서 못 풀 문제라면 그 문제는 정리돼야 되는 문제죠.
근데 저는 아까 방금 이 내용을 그대로 리얼이라고 생각하면 이 남자는 바람필 자격조차도 없어. 핸드폰 관리도 못하면서 무슨 주제에 바람을 피워.
아마추어다.
그러니까.
네. 아니 그 단톡방을 왜 마누라한테 왜 보여줘? 왜 들켜?
부인 남편이 보여준 게 아니라
아이고, 이혼하면서 바람 피는 남자들 여자들 있잖아요. 그게 발각되는 경로가 8, 90%가 핸드폰입니다.
네.
신의 계시가 내려갖고 샤워하러 들어가서 띵 뜬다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어느 날.
근데 저도 둘이 풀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제3자가 끼인 적이 있었어요.
네.
근데 이 제3자한테 아이들 아빠는 자기 유리한 대로만 상황 설명을 해놨어요.
원래 그렇지. 원래 그래. 원래.
그래서 이제 그 제3자에게 얘기를 들었을 때 그거 아니야라고 내가 얘기하고 있는 변명조차 너무 이 상황이 싫은 거예요. 왜 일을 더 크게 만들지?
맞아.
이렇게 되더라고요.
맞아, 맞아.
둘이 풀어야 돼요.
얼마 전에 진행했던 사건은 아내분이 이혼 소송을 제기를 했어요. 그래서 정말 120페이지에 달하는 장문의 소장이 이제 들어갔어요. 근데 그 아내분 마음속에는 남편이 맨날 입만 벌리면 주변 사람들한테 그 아내에 대해서 이상한 얘기를 하고 다니니까 아내가 이렇게 뿔이 난 사람이 돼 있고 자기가 어떻게 그걸 수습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걸 소장으로 쓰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조정실에 가서 그 아내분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남편한테 저 무릎 꿇고 한 번만 빌으라 그러세요. 그럼 저 소치한다고.
어머.
그러니까 바라는 게 그거야. 한 번만 무릎 꿇고 미안하다고 말 좀 해줘라. 내가 이렇게 긴 얘기를 소장으로 풀어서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썼으니까 남편이 자기를 이제 알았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참 나쁜 남자는 안 변해요. 거기 들어오는 차가운 그 조정실의 그 남편의 모습을 딱 보고 문 닫고 탁 나가는 남편을 보더니 이혼할래요.
이혼할래요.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외부인이 개입해서 정말 부부 사이는 좋아질 일이 별로 없더라. 돈 갖다 주는 거 말고는.
부부 문제로 부딪히는 게 더 많을까요? 아니면 부부 외에 다른 제3의 문제, 끼어드는 주식을 알려주는 어떤 남자, 아니면은 장인, 장모, 시댁.
때문에도 있을 수 있지.
감독님은 늘 감독님이 원인이었나요? 늘 감독님이 원인이었나요?
무슨 질문이 그래요?
아니, 늘 죄인이라고 하셔서.
아니, 제가 언제나 원인이었고 거기다 또 의처증도 있어가지고 아내는 아무 죄 없는데 사사건건이 뒤져보려고 그러고 그러거든요.
어머.
아, 그걸?
그건 내가 내 죄를 알기 때문에 그 의처증 많은 사람들이 대개는 자기가 문제에 있는 것 같아요.
네, 바람도 있고.
본인이 한 짓이 있으니까 저 여자가 혼자 있으면 없는.
네,
한 짓이 있으니.
아니, 밖에서 그래서 바람 많이 피는 남자 자기가 밖에서는 근데 와이프한테는 굉장히 잘하는데 와이프한테는 또 엄격하잖아요.
네.
짧은 치마 입지 말라 그러고 화장 진하게 하지 말라 그러고 이런 게 굉장히 엄격해요. 의외로.
그냥 얘기했는데 이렇게 막 더 하니까 진짜로 그렇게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어떠세요?
네, 정말.
부부 외 문제로 더 많이 싸우셨어요?
저는 아이들 때문에 많이 부딪혔었어요.
부부가 왜요?
왜냐면은 양육을 혼자 하다 보니까.
네 명이니까.
네, 저만의 룰이 있어요. 아이들을 키울 때. 근데 남편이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이제 참여가 되면 모든 룰이 다 깨져버리는 거예요.
그렇지. 예.
그래서 아이들을 재우는 시간도 9시에서 10시 사이에 재워야 되는데 자는 시간이 10시가 넘어버리면 다음날 아이들은 또 일어날 때 힘들어해요. 그럼 징징거림으로 하루가 시작이 되면 모든 건 저의 몫인 거예요. 그럼 애기 아빠는 이제 그거를 다 들어주고 싶어 하는데 다 들어주다가 자기도 한계가 오면 그게 또 짜증으로 가요, 아이들한테. 그러니까 내가 처음부터 그걸 들어주지 말라고 했잖아. 이러면서 또 싸움이 되고. 아이들 때문에 많이 부딪히더라고요.
저하고는 완전 반대인 게 저는 그 어떤 갈등이 육아는 아니었어요. 저는 육아는 이거였죠. 저는 아이들 때문에 담배도 끊었고 담배 좀 이제 담배 핀 사람은 이제 끊는 건 아니에요. 참는 거예요. 담배 참은 지 한 10년 됐고요. 그 아이 아기를 앞에서 해서 뒤로 넘기는 아빠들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 기술은 힘들거든요.
되게 어려워요.
그 정도로 해서 제가 아이들은 키우고 정말 제가 오기야 금이야 키웠는데 육아에서만큼 제가 확실하게 아이들한테 했죠. 근데 전 반대예요. 경제적인 거. 이게 좀 약하다 보니까 원래 가진 사람이 99개를 가져도 그 하나를 뺏으려고 하잖아요.
그래야 건물주 네.
있는 사람이 더해요. 이렇게 막 건물 있고 하는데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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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네? 당신 벌어온 건 반찬값밖에 안 돼. 뭘 언제 벌어오냐. 막 그런 스트레스가 이게 경제적인 게 좀 크더라고요. 거기서 내가 진짜 좀 시원하게 벌어서 딱딱 갖다 주고 그죠?
네.
돈다발 막 던지고 막 이랬어 봐요.
그러면 풀렸을 거야, 아마 상황이.
저는 남편이 큰 돈을 벌지 않아도 행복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남편이 어느 정도 수익만 고정 수익이 돼서 우리 삶이 돌아간다고 하면 저는 제가 벌 수 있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일확천금을 노리지 않았으면 좋겠는 거예요. 진짜 돈은 땀을 흘려서 번 돈이 정말 내 돈이지 한 방을 노려서 운이 좋게 내가 그 돈을 벌었다고 하면 그건 내 돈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평생 그 운만 노리고 노력하지 않고 살 거기 때문에. 네.
박영은 씨 말씀처럼 부부 사이에 돈이 많다 그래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경우는 없는 것 같고요.
맞아요.
오히려 그 부부가 정말 한 편이냐가 오히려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정신과 의사들끼리 모여서 얘기를 해도 이 부부가 어떤 관계여야 되냐라는 얘기를 하면 말들을 상당히 아껴요. 오늘도 다 말들 좀 아끼시는 게 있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생각이 조금씩 달라서 그래요. 생각이 저 남편하고의 관계가 어느 정도까지 합치되면 돼야 되는지 또 내가 원하는 게 있는지 얘기하면 다를까 봐 얘기들을 잘 안 하는 거예요.
저도 이제 10년 만에 이제 이걸 알게 됐는데 부부끼리든 연인끼리든 싸움이 되는 원인은 서로의 자존심과 자격지심 때문에 말을 못해서 그래요. 내 생각을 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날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라는 물음표가 띄어지기 때문에 서로 솔직하지 못해서 싸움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내려놓고 서로가 솔직해지는 순간 싸움이 되지 않거든요.
근데요, 그 박영원 씨 그렇다 그래서 100% 솔직해야 되는 게 부부는 아니에요. 너무 솔직해도 문제예요.
근데 그게 그때그때 달라서요.
예.
부부가 부부끼리 문제를 한참 정쟁까지 싸울 때가 있고 아까 그 전화해서 맨날 투자 권유하는 사람처럼 제3자 때문에 싸울 때가 있는데 특징을 이렇게 이혼하러 오신 분들 상담할 때 얘기를 들어보면 부부간에 싸우는 얘기들이 별반 사연들이 다르지 않아요.
네네.
그렇듯이 우리 부부 갈등을 일으키는 제3자도 몇 명 안 돼요. 많지 않아요. 한 두세 요 정도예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시어머님, 장모님 이런 경우인데
시누이, 장모님.
신우이.
그걸 보는 그 자체로 스트레스여서 제3자가 이 부부 문제를 계속 일으키는 분이 한번 짠 출연만 했다면 벌써 이게 신경이 확 올라가면서 싸우게 돼요. 그래서 한 사례는 제가 좀 마음이 아팠던 게 젊은 아내가 이혼하라고 오겠다는 게 아니라 남편이 이혼을 하자고 그래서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왜 이혼하자고 그래요? 그랬더니 장모님이 집에 와서 애를 봐주시는데 이 남편이 퇴근해서 집에 가면 매일 문을 딱 열고 돌아가면 제일 먼저 보는 게 장모님이라는 거예요. 그걸 6년을 했다라고 하는데 여자 입장에서는 엄마가 얼마나 고마워요. 애 봐주고 살림도 해주는데. 근데 고맙다고 사위 입장에서는 장모님이 고맙긴 하지만 좋은 거하고는 또 별개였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저녁마다 문을 열고 들어가서 그 얼굴에 네 애 보느라고 힘들어 죽겠다 정말.
불편하다.
그 표정을 6년을 보니까 남편이 뭐라고 욕을 하냐 하면 역할을 바꿔보자. 너희 엄마 내려가시라고 하고 장모님 내려가시라고 우리 엄마 오라고 할 테니까 너도 6년간 퇴근해서 너 애 보느라고 힘들어 죽겠다는 어머님하고 살아봐. 이걸 요구한다는 거예요.
엄마들은 무슨 죄야?
그러니까 부부 사이에 제3자가 힘들게 할 때는 정말 힘들고 그거를 자꾸 배척해내려고 하는데 한쪽에서는 그 배척해주지 않는 제3자 때문에 싸우는 거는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부부 문제보다도 오히려 해결이 더 안 됩니다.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